오늘은 메이저 리그를 평정하고 온 사람 소개할게. 이름 추신수 1982년 부산 출생. 초등학교 3학년 수영초에서 야구 시작. 부산중학교와 부산고등학교 진학. 투수, 타자 모두가 되는 만능 야구 신동. 각종 대회 우승과 대회 MVP 수상. 그리고 19살 메이저 리그라는 새로운 도전. 지독한 6년의 무명 시작. 기나긴 마이너 리그의 끝 찾아온 이적과 기회. 이적 후 친정팀을 상대로 그동안의 설움을 홈런으로, 그동안의 노력의 보상을 받는 그는 마치 폭주기관차 같았어.
3타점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많은 팬들로 추추 트레인이라는 애칭과 사랑을 받았어. 그리고 신시내티 이적. 그리고 신시내티의 MVP. 그리고 텍사스 이적. 아시아 타자 최초 200홈런. 연봉 역시 폭주기관차 같았어. 21년 KBO 리그 SSG 랜더스로 복귀. 20년간의 야구 인생, 그의 노력과 그를 믿어준 가족과 팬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이다.